첫 번째 기억해야 될 장교는 구민회 중령입니다.
네.
방첩사 수사단장, 아, 수사단 과장이었어요.
네.
이 사람이 선관위 또 정치인 열네 명 체포 명단을 받은 거예요.
음.
그러면 부하를 출동시켜야 되는데 일단은 단 한 명의 자기 휘하의 수사관도 국회 안이나 선관위 안으로 진입시키지 않았다.
음. 오.
어, 아, 또 하나의 기억해야 될 정성우 당시 방첩사 일 처장 준장입니다. 그 위에 상관이한테 지시를 받았거든.
네.
어, 가서 정치인 체포해. 선관위 삼십 명 명단 주면 얘들도 체포해. 그랬는데 살짝 귓속말로 정성우 단장이 뒤에 말을 이- 이어지는 거야.
음. 정성우 이 사람이?
어, 근데 한 가지는 이거는 지켜.
네. 뭐요?
가서 하는 척하고 뒤로 빠져 있어. 이렇게 두 가지 지시를 내린 거야.
저.
이렇게 해가지고 방첩사 요원들이 목적지에 도달하지 않았다. 첫 번째 기억해야 될 장교는 구민회 중령입니다.
네.
방첩사 수사단장, 아, 수사단 과장이었어요.
네.
이 사람이 선관위 또 정치인 열네 명 체포 명단을 받은 거예요.
음.
그러면 부하를 출동시켜야 되는데 일단은 단 한 명의 자기 휘하의 수사관도 국회 안이나 선관위 안으로 진입시키지 않았다.
음. 오.
어, 아, 또 하나의 기억해야 될 정성우 당시 방첩사 일 처장 준장입니다. 그 위에 상관이한테 지시를 받았거든.
네.
어, 가서 정치인 체포해. 선관위 삼십 명 명단 주면 얘들도 체포해. 그랬는데 살짝 귓속말로 정성우 단장이 뒤에 말을 이- 이어지는 거야.
음. 정성우 이 사람이?
어, 근데 한 가지는 이거는 지켜.
네. 뭐요?
가서 하는 척하고 뒤로 빠져 있어. 이렇게 두 가지 지시를 내린 거야.
저.
이렇게 해가지고 방첩사 요원들이 목적지에 도달하지 않았다.